근데 이건 개인 보고서입니다.
누구 맘대로 회사 개인적 일을 해라 돼.
예?
누가 회사 와서 개인적 일을 해라 돼.
아니, 그러니까 개인 보고서인데 이건 조 과장이 저한테 공부하라고 시킨 일이지만. <laughs>
어디 갈 건데?
오리도 있습니다, 과장님.
어리?
예. 오.
그러면 돼. 어리?
받아볼까요? 각 제대로 나와요?
예, 나쁘진 않은데 살짝 위로 올라갔어요.
됐나요?
또 올라갔는데?
예?
약간 10도 정도 위를 보고 있어요.
조정 좀 해주세요.
이 정도. 이 정도 하면은 딱 어깨까지 나오겠다. 아니다, 아니다. 가슴까지 나오겠다.